사무엘상 16장 13절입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여호와의 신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아멘. 창세기 41장 38절에도 보면 이때 여호와의 신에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이 있어요. 이게 이제 요셉입니다. 이같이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얻을 수 있으리요? 세상에 있는 왕들이 보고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 다시 말하면 성령의 충만함을 본 사람. 그러니까 창세기 26장 12절에 이 이삭과 같이요, 1년에 농사를 짓는데 하나님이 100배의 축복을 주시는 사람. 19절에 보니까 샘의 근원을 얻은 사람. 하나님이 축복을 하는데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샘의 근원을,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니라. 뭐 때문에 그랬습니까? 메시아가 오시는 땅 그리스도 예수를 만날 수 있는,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 그리스도 예수가 이 세상에 구세주가 오시는 그 가나안 땅으로 가라. 거기에 가서 네가 있으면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에서 주시는 그 신령한 복을 받으니까 이삭이 묵상할 때마다요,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이렇게 깊이 들어갈 때마다 그 신령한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28절이고 29절이고 간에 이 세상에 있는 이 왕이 와가지고요, 그 비골이라는 군대 장관, 아삿훌이라는 그 누굽니까 이게? 아비멜렉의 친구요. 군대 장관, 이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분명히 봤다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하나님을 본 사람에게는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증거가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붙들고 전달하는 것, 증거하는 것, 그 언약 전달자의 축복을 하나님이 성경에다가 기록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지금 무엇을 우리에게 원하시는가?
그것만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알고만 있어도요. 그래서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언약 주신 그 첫 번째 언약이 뭐냐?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 예수거든요. 그리고 출애굽기 3장 18절요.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제물, 희생의 제물, 피로 맺은 그 언약. 그러면서 이사야 7장 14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자, 이 언약을 왜 우리에게 주셨느냐? 우리 인간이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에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요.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하나님, 다시 말하면 신의 형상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 신의 형. 이 신자는 귀신 신자가 아니고 하나님 신자. 자, 이렇게 받아가지고 창세기 2장 7절에서 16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셨느냐? 살아있는 혼을요. 살아있는 혼. 자, 이걸 우리 성경으로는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된지라. 자, 이래가지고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인간을 만들어서 만든 목적이 뭡니까? 이사야 45장 18절에요. 사람과 함께 거하시려고, 우리와 함께 있기 위해서. 자, 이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때로부터 주는 축복이 있어요. 그게 뭐냐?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8절까지인가요? 18절, 14절까지. 이 신령한 복. 이건 뭐죠? 하늘에서 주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있는 모든 이 짐승들 있잖아요. 그 땅에서 흙으로 만들어 가지고 육신의 생명만 준 거, 생각도 준 겁니다. 짐승들도 이 생각이 있어요. 마음도 있다니까요. 육신 생명을 가지고 있어요. 그럼 몸도 가지고 있어요. 오늘도 고양이가 대문을 열고 나오는데요. 나오면 보면 이제 도망을 가요. <laughs> 고양이 별로 안 좋아하거든. 옛날 유학 시절 신문 돌릴 때 제일 나를 놀래게 한 게, 골목집에 신문집으로 들어가면은 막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도망을 가요. 그럼 내가 놀래잖아요.
그래서 날 쳐다보니까 도망을 가요. 왜? 내가 미워하는 거 알거든. <laughs> 그 미움이 아니라 이래. 이제는 옛날에 막 하니까 이렇게 도망을 가버려요. 그런 것처럼 짐승도 사람을 보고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그 생각 속에 있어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으셔가지고 우리 속에다가 그 생기를 집어넣는데 뭘 특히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 육신의 것을 준 것이 아니고 우리는 육신의 거 있어요. 육신의 생명이 있고 마음이 있고 그 육신의 이름도 줬어요. 명전이라는 말은 일본말로 나마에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신령한 복은 뭐죠? 영적인 겁니다. 영적인 이 생명도 주시고 그리고 마음도 주시고 그리고 이름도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 영적인 부분에 있는 이 생명과 마음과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면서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모든 신령한 복을 다 주셨는데 이걸 우리가 완전히 빼앗겨 버렸다는 거예요. 그게 뭐죠? 창세기 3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이 뱀이라고도 하는 사탄에게요. 사단이라는 마귀, 이 용에게 옛날 건요. 옛뱀 큰 용. 이게 다 빼앗겨 버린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누가복음 4장 5절에서 6절에 뱀이 사단이 예수님을 보고 뭐라 그래요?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절만 하면은, 나를 섬기기만 하면은. 다시 말하면 이 사단을 섬기면은 세상에 있는 모든 것 다 준다는 거예요. 세상 것을. 그래서 이 세상 것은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32절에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의식주. 이거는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건 전부 사단이 주는 겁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요 사단이 하는 일을 알고 요것만 무너뜨리는 일만 하면 돼요. 그게 뭐냐? 언약궤, 언약 전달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뭐죠? 이 사람의 영과 혼과 몸에다가 예수님의 이름을 집어넣어 가지고 이 사람들이 성령의 세례를 받아서 예수 이름이 그 사람 영과 혼과 몸에 완전히 각인 뿌리 체질이 되도록 사무엘 하 6장 2절에 있어요. 이 성전 다 지어놓고, 성전을 다 지어놓고 왕상 8장 뭐죠? 16절 27절 여기 보면은 왜 하나님이 성전을 지었느냐? 이 언약궤의 이름이 여호와라 그래요. 여호와의 이름, 언약궤 이름이 여호와인데 이 여호와의 이름이 예수란 말이에요. 예수. 이 예수라는 언약궤의 이름인데 이 언약궤를 어디다 집어넣으려고요? 한 성전에다가 집어넣으려고요. 자, 성전이란 말은 이 세 가지 구조로 돼 있잖아요. 뜰이 있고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어요. 이런 틀을 만들어 가지고, 자, 이렇게 뜰이 있고 성전 뜰이 있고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어요. 그런데 요 지성소 안에다가 이름을 두는 거예요. 요 마음을 바꿔 가지고 사람들이 전부 생명을 얻어 가지고 이 안으로 들어오게 만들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들어오려면 제일 먼저 생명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마음을 바꿔야 돼요. 그래가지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는, 그래서 완전히 그리스도의 것으로 바꿔놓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가 주가 자기의 주인이 되어서 살도록 만드는 것이 언약 전달하는 거예요. 지금 교회 와가지고 예수 믿고 예배당 댕기는 걸 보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안 돼요. 그건 얼마든지 다닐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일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여호와의 영에 감동된 사람, 영에 충만한 사람, 영의 이 충만, 하나님의 영에 충만한, 여호와의 영에 충만한 사람. 지금 오늘 이 메시지가 다윗에게, 다윗이 주 메시지로 하는 건데, 하나님이 요 하나님의 충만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처음부터 만들 때 뭘로 만들었어요? 말씀으로 창조하신 겁니다. 말씀은 하나님이신데 이 하나님이 창조를 하시는 거예요. 창조하셔가지고 창세기 1장 26절 28절이에요. 창조하셔가지고는 창세기 2장 7절에서 16절 살아있는 혼, 짐승들에게도 똑같이 불어넣었는데 우리에겐 다른 게 뭐가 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품에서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똑같은 생명과 마음과 이름을 주신 것처럼 우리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생기, 살아있는 혼을 불어넣은 거예요.
살아있는 혼을요. 살아있는 혼, 리빙 소울, 살아있는 것, 하나님의 것. 우주 바깥에 하나님의 나라에서 사람에게 집어넣은 것입니다. 자, 이것을 집어넣고 또 이사야 43장, 43장이죠. 18절에서 19절, 20절, 21절까지요. 우리를 맑은 맑은 물로 씻어서 정말 43장 한번 읽어봐요. 이사야 43장. 어떻게 우리를 축복하시는가? 43장이에요. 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적 일을 생각하지 말라. 새 사람이 되면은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새 언약의 일꾼이 되어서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정령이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시랑과 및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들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나의 택한 자로 마시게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다는 거예요. 지명하여 부르신다는 겁니다. 1절에서 3절에. 1절에서 3절에 지명하여 불렀나니. 지명, 부르심. 어떻게 불러요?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 아브라함 불러서 아브라함을 만들듯이요. 할례를 받게 해서 완전히 새 사람으로 만들듯이요. 이래서 택한 자로 베드로 전서 2장 9절에 너희를 택하신 족속으로요. 불러가지고 뭐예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저와 여러분을 불러가지고 완전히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완전히 말씀으로요. 그래가지고 창세기 41장 38절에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으로요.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 이 말이 갑절의 영감을 받는 거죠. 갑절의 영감. 그래서 세상의 왕들, 총리들의 지혜를 합쳐놓은 것보다 더한 총리, 다니엘처럼요. 요셉과 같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 다윗과 같이 왕 중의 왕.
그 세상에 있는 모든 왕들을 합쳐놓은 왕, 왕 중의 왕. 우리 그리스도 예수는 만왕의 왕으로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똑같은 모양 가지고 있는데 잠자는 자들이요. 여러분들은 깨어나라는 거예요. 잠자는 자들 가운데 있어. 우리는 똑같은 호흡을 하는데 똑같이 숨을 쉬는데 우리의 호흡은 달라요. 하나님이 불어넣는 생기를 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몸도 건강하도록요. 제가 뭐 귀찮아도요 계속 올라갑니다, 산에. 그 올라가면서 뭐 때문에 올라가요? 그냥 호흡하러 가는 게 숨은 다 쉰다니까, 등산 다 한다니까요. 산책 다 해요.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올라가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이삭처럼 똑같은 일을 하는데 100배, 어떤 사람 30배, 60배, 100배로 그 속으로 속 사람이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변해가는데 100배, 60배, 30배로요. 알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자, 두 번째요. 우리는 이제 이 세상 어떤 환경 속에 있어도 시편 23편 1절에서 6절에요. 어떤 환경 속에 있어도 그 환경을 초월하는 사람. 어떤 현장, 환경이든 현장이든요. 현장. 어제도 우리 집사람 저기 요 은행가 이렇게 쭉 있는데 지나가다가요. 막 어떤 여자분이 요 목에다가 목걸이를, 전에 어떤 사람은 왔는데 손가락에다가 반지 10개 이상 끼고 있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가끔 가다 보이는데 이번에는요 날씬하고 멋있고 멋있는 여자인데 막 얼굴에 선글라스 끼고요. 이거 명품 브랜드 목에도 이건 목에 주렁주렁 몇 개를 걸어놨어요. 손가락에 안 걸고. 그래가지고는 보니까 진짜 이 사람이 멋있는데 딱 보니까 뭐야, 이미 영적인 문제 오는 사람. 그래서 이제 전도지를 주고 복음을 전하니까 그런 게 있느냐고. 왜 사람이 멋있게 생겼는데 아무도 안 알아주면 우울해지잖아요. 그래서 문제 오는 거예요. 안 봐줘도 문제 오거든요. 너무 많이 봐줘도 문제 오지만. 그래서 이제 복음을 전하니까 이런 세계가 있느냐고, 이런 게 있느냐고. 그러면서 이제 전도지를 받아가지고 자기가 읽겠다고. 제대로 읽으면 이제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사람들이 모든 것 가지고 있으면서도 허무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세상 현장은 여러분 잘 보세요. 세상에 있는 현장은 창세기 1장 2절입니다. 여기에 왜 혼돈이 오고 공허가 오고 혼돈, 공허, 왜 흑암이 들어왔는지. 자, 혼돈, 길 모르고 답을 못 찾고 주가 누군지를 모르면 현장은 삭막해지는 거예요. 황폐해져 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두 번째요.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이 뭐냐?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 놔버리는 거예요. 자, 모양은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들어와 계신 것. 그래서 오늘 자, 하나님이 여러분 속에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18장 20절, 21절, 19절. 자, 하나님의 그 선한 분은 한 분밖에 없는, 선은 하나님만 선한 거예요. 이 선이 뭐죠? 이 선, 하나님 한 분만 가지고 있는 이 선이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디 있느냐? 너희 안에요. 너희 마음에 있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성품 속에. 그래서 여러분을 요한복음 10장 34절에서 35절에요. 여러분 속에 이 생수의 강이 넘쳐나도록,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생명으로 넘쳐나 풍성해지도록, 그 풍성하게 부어줄 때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고린도전서 2장 7절에서 16절까지요. 여러분이 누가 주를 알아서 주의 마음을 가지겠느냐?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겠느냐? 그리스도의 마음을요. 자, 이 마음을 보고 뭐라 그래요? 베드로 후서 1장 4절에요. 신의 성품이라 그래요. 신의 성품, 그리스도의 형상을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대사로요. 대사, 사신이 되었어요. 자, 여러분은 이제 이 부분을 알고 있잖아요. 자, 어떻게 해요? 신명기 30장 6절에서 14절에요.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 어떻게 해요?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5절에 진짜 여러분의 마음속에 내 마음에 기록을 하고 각인시키고, 기록이 각인입니다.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사는 체질이 될 때요. 마음과 생각 속에 마음과 생각 둔다 그랬으니까요. 자, 이래가지고 이제는 로마서 2장 29절에 마음의 할례를 받는데 중요한 게 뭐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요. 사랑.
자, 이걸 가지고 이제 갈라디아서 4장 19절에서 29절에, 자, 여러분 갈라디아 4장 19절, 19절만 제대로 한번 읽어보세요. 갈라디아 4장 19절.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28절에요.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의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리라. 여러분은 성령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19절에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자, 그리스도의 형상을 이루기까지. 그 형상을 이루려니까 그리스도의 형상이 뭐죠? 고린도후서 4장 4절입니다. 그 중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여러분을 완전히 그리스도의 형상이 뭐라 그랬어요? 마음이라 그랬잖아요. 형상, 마음, 성품이라 그랬잖아요. 그리스도의 형상을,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태어나도록 그 어떤 환경 속에 들어가도, 어떤 현장 속에 들어가도 그리스도의 대사가 돼. 그래서 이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생명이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제는 여러분들이 성전이 되라는 거예요. 다윗의 일생에 다윗이 가지고 있던 일평생 언약이 뭡니까? 성전입니다. 성전요, 성전. 하나님의 집. 다윗의 특징이 뭐예요? 왕도 됐습니다. 솔로몬에게 언약도 전하는데 다윗을 통해서 뭐예요? 성전 준비하잖아요. 사무엘을 통해서. 어제 한나와 사무엘과 다윗을 꺼도 됩니다. 자, 이래가지고 성전으로 짓는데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줄 알죠. 성령이 누구 이름으로? 언약의 이름 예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 아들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 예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로마서 5장 5절에서 8절에요. 그 십자가의 사랑을 본대로요.
어떻게 해요? 출애굽기 25장 8절에서 9절, 내가 너에게 보여준 양식대로 지어라. 그러면 22절에 내가 거기서 만나고 그래요. 십자가의 현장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현장을요. 자, 보고 나서는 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 있는 모든 것이 어제도 얘기했죠. 자, 눈과 귀와 코와 입과 마음과 생각, 그리고 몸으로 행동하는 모든 행동. 자, 여기에 중요한 것 전부 다 그리스도의 것으로 다 바뀌었어요. 그런데 공급을 어디로 해요? 신령한 복을 공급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숨쉬는 그 숨은요, 그냥 숨이 아니에요. 공기 들이마시는, 산소 들이마시는 게 아니에요. 신령한 생기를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공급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그 이삭과 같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그러면 이삭이 들에 나가서 농사 짓는데 그 벼 곡식단의 열매가 1년분이 100년분이 달렸다는 거예요. 100배로. 그러면 여러분이 호흡하는 그 호흡으로는 뭐가요? 공기, 산소, 호흡까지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는 축복이 달라요. 똑같은 공기 마시는데, 산소 마시는데 여러분은 100배로 마시는 거예요. 곡식만 복을 줍니까? 마시는 공기도 복을 준다니까요. 숨에도 축복을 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이 축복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완전히 여러분 몸 자체가 뭐예요? 언약을 담은 궤라니까요. 언약 담은 궤. 언약을 담은 궤. 담은 궤란 말이에요. 이 궤가 뭐죠? 언약궤예요. 언약궤. 법궤, 언약궤. 그래서 이 언약궤를 살아있는 성전 안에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살아있는 성전 안에다, 교회에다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예요. 이스라엘 민족을 교회, 예배당, 성전, 교회 딱 지어놓고 전 세계로 흩어보내는 것처럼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가라. 그래서 전도와 선교회, 이건 세계복음화 하라는 거예요. 세계복음화. 이 영원한 할례의 언약을 가지고 전 세계에다가 복음 전하는 올바른 교회가 되라는 겁니다. 이 축복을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남은 생애 동안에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언약을 가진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 전 세계 열방으로 복음을 전하라고 세계 복음화를 명하신 하나님, 이제 다윗이 일평생 언약이 하나님의 성전이었습니다. 오늘 이 평생의 언약을 우리가 붙들고 매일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을 누리고, 오늘도 오늘 평생에 잡을 언약, 정말 하나님 말씀과 기도와 전도와 선교에 사람 생명 살리는 일에 귀중하게 쓰임받도록, 치유하는 것이 아닙니다. 살려버리는 겁니다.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자손의 천대만대 영원으로 인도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천지의 주재가 되신 하나님과 사람이 소통할 수 있는 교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일본 땅 오사카 고베와 대한민국 서울, 경기도 안양 인천 위에, 우리가 태어난 조국 중국 대한민국 일본국 위에, 우리 렘넌트들과 남편이 하는 일들과 성도의 모든 산업장 위에, 선교할 미국과 유럽 중국 홍콩 땅 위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과 평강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오늘도 같이 기도합니다.